제 아버지가 육십 대 중반에 미니 뇌경색을 겪으셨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매일 아침 식탁을 마주할 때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한 끼가 약이 될 수도 독이 될 수도 있구나. 병원에서 아무리 좋은 약을 처방해도 집에 돌아가 매일 세 번 먹는 식사가 혈관을 망가뜨린다면 우리는 구멍난 독에 물을 붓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혈관을 청소한다는 말, 여러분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이 말은 사실 비유입니다. 마치 빗자루로 쓸어내리듯 플라크를 제거하는 마법의 음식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엘디엘 콜레스테롤의 산화 부담을 낮추고 혈관 내피세포의 기능을 돕고 몸속 염증의 작은 불씨를 끄고 혈압에 유리한 환경을 만들어주면 우리 혈관은 스스로 정리할 시간을 얻게 됩니다. 오늘은 그 목표에 가장 알맞은 과일 세 가지를 여러분께 소개하려고 합니다. 왜 이 과일들이 특별한지, 언제 먹어야 하는지, 얼마나 먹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조리해야 하는지까지 실전에서 바로 쓸 수 있는 루틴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른 아침 동네 공원 산책길입니다. 벤치에 앉아 숨을 고르는 육십 대 어머니와 삼십 대 딸의 모습이 보입니다.
엄마, 요즘 얼굴이 정말 환해지셨어요. 그리고 예전처럼 산책하다 힘들다고 안 하시잖아요. 혹시 뭐 특별히 드시는 거 있으세요?
특별한 건 없어. 그냥 아침에 요거트에 파란 열매를 한 숟가락 넣어서 먹고 점심엔 토마토를 기름에 살짝 볶아 먹고 저녁엔 사과 반쪽으로 입을 닫는 거지. 의사 선생님이 알려주신 거야.
베리, 토마토, 사과 세 글자씩만 기억하셔도 됩니다. 중요한 건 주스가 아니라 씹는 과일로 먹는 것, 소금이 아니라 산미와 허브로 맛을 내는 것, 포만감은 올리되 혈당은 완만하게 유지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혈관은 스스로 정리를 시작합니다. 오늘 의사가 환자분들께 실제로 권하는 혈관 루틴을 처음부터 끝까지 공개합니다. 메모 준비하시고 천천히 따라오시면 됩니다. 사례 일. 수치는 정상인데 머리가 무겁습니다. 육십칠 세 김여사님은 매일 약을 드시고 있었고 혈압과 콜레스테롤 수치도 정상 범위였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아침마다 머리가 둔탁하고 오후만 되면 집중력이 흐려지는 느낌이 반복되었습니다.
혈압약을 바꿔볼까요? 아니면 다른 검사를 해볼까요? 고민하던 차에 저는 여사님의 식사 기록을 자세히 들여다보았습니다. 그런데 의외의 지점에서 문제가 보였습니다. 여사님은 건강을 위해서 과일 주스를 하루에 두 잔씩 마시고 계셨습니다. 아침에 오렌지 주스 한 잔, 오후에 사과 당근 주스 한 잔. 간식으로는 빵에 버터를 발라 드셨고 저녁은 국물 위주로 가볍게 마무리하셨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과일을 먹는다는 사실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어떤 형태로 언제 무엇과 함께 먹는지가 핵심입니다. 주스는 과일의 섬유질을 제거한 채 당분만 빠르게 흡수시킵니다. 마치 엘리베이터를 타고 혈당을 급상승시키는 것과 같습니다. 반면 통과일은 계단을 오르듯 천천히 혈당을 올립니다. 저는 여사님께 주스를 끊고 아침에 베리를 요거트와 함께 드시고 점심에 토마토를 기름에 볶아 드시고 저녁에 사과 반쪽으로 마무리하시도록 권했습니다. 삼 주 후 여사님은 선생님, 아침에 눈 뜨면 머리가 가벼워요. 그리고 오후에도 덜 졸려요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약은 바꾸지 않았습니다. 단지 형태와 타이밍과 조합을 바꿨을 뿐입니다. 사례 이. 어느 날 갑자기. 사실은 어느 날마다였습니다. 칠십이 세 박 여사님은 어느 날 갑자기 왼쪽 팔에 힘이 빠지고 말이 어눌해져서 응급실을 다녀오셨습니다. 다행히 큰 문제는 아니었지만 의사는 미니 뇌경색이라는 진단을 내렸습니다. 여사님은 제 외래로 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저는 건강했어요. 갑자기 이런 일이 생긴 거예요.
하지만 기록을 돌려보니 갑자기가 아니었습니다. 혈압과 혈당, 중성지방 수치가 간헐적으로 스파이크를 그렸습니다. 마치 평소엔 잔잔한 호수처럼 보이지만 바람이 불 때마다 파도가 치는 것처럼요. 여사님의 습관을 살펴보니 밤마다 달콤한 음료로 입을 닦고 과일도 대부분 주스로 드셨습니다. 씹지 않는 당분은 포만 신호가 약하고 간에서 중성지방으로 변하기 쉽습니다. 게다가 늦은 시간에 당분 섭취는 혈관에 불리한 환경을 계속 만들어냅니다. 저는 여사님께 과일을 씹어서 드시도록, 그리고 저녁 일곱 시 이후로는 물 외에는 입에 대지 않도록 권했습니다. 두 달 후 혈압의 출렁임이 잦아들고 중성지방 수치도 안정되었습니다.
여사님은 선생님, 이제 제 몸이 조용해진 느낌이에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례 삼. 운동하는데 왜 숨이 찹니까? 칠십 세 이 여사님은 매일 아침 산책을 삼십 분씩 하시는 분이셨습니다. 그런데 산책길에서 자주 숨이 차고 가슴이 답답하다고 하셨습니다.
선생님, 저는 운동도 하고 담배도 안 피우는데 왜 이럴까요?
식사 기록을 보니 점심에 토마토를 드시긴 하셨는데 생으로 소금을 뿌려 드셨고 저녁은 종종 야식으로 대체하셨습니다. 여기서 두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첫째, 토마토는 생으로 먹어도 좋지만 가열하고 기름과 함께 먹으면 라이코펜이라는 성분의 흡수율이 최대 네 배까지 높아집니다. 라이코펜은 혈관 내피세포를 보호하고 엘디엘 콜레스테롤의 산화를 막는 데 도움을 줍니다. 둘째, 야식과 소금은 혈관에 불리한 환경을 만듭니다. 소금은 혈압을 올리고 늦은 시간의 식사는 혈당과 중성지방을 불안정하게 만듭니다. 저는 여사님께 점심에 토마토를 올리브오일에 볶아 드시고 저녁은 가볍게 마무리하되 사과 반쪽으로 입을 닫으시도록 권했습니다. 한 달 후 여사님은 산책할 때 숨이 덜 차요. 그리고 가슴이 답답한 느낌도 줄었어요 라고 하셨습니다. 작은 기술이 체감을 바꾼 겁니다. 자, 여기서 한번 정리하고 가겠습니다. 혈관 청소는 플라크를 긁어내는 개념이 아닙니다. 환경을 개선해서 혈관의 자정 능력을 돕는 것입니다. 마치 더러운 냄비를 강하게 긁어내는 게 아니라 불을 줄이고 물을 흘려보내면 자연스럽게 분리되는 것처럼요. 주스와 통과일의 차이는 생각보다 큽니다. 섬유질이 남아있어야 혈당 곡선이 완만한 언덕이 됩니다. 주스는 산을 급경사로 오르는 것이고 통과일은 완만한 오르막길을 천천히 걷는 것입니다. 승부는 다양성, 타이밍, 조리법, 그리고 일관성에서 납니다. 한 가지를 많이 먹는 것보다 세 가지를 규칙적으로 먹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 반전 일, 주스가 더 건강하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과일을 갈아서 주스로 만들면 더 잘 흡수되지 않나요? 아닙니다. 주스는 엘리베이터, 통과일은 계단입니다. 주스는 섬유질이 제거된 상태이기 때문에 당분이 빠르게 흡수되어 혈당을 급상승시킬 수 있고 포만 신호도 약합니다. 그래서 주스 한 잔을 마셔도 금방 배가 고파집니다. 반면 통과일은 섬유질이 당 흡수를 늦추고 씹는 시간 자체가 포만 호르몬을 자극합니다. 천천히 씹으면서 먹으면 뇌가 아, 나는 지금 음식을 먹고 있구나 라고 인식하는 시간을 벌어줍니다. 반전 이 한 가지를 많이보다 세 가지를 규칙적으로. 블루베리가 좋다고 해서 블루베리만 먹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지만 폴리페놀의 장점은 다양성에서 나옵니다. 파란색의 안토시아닌, 빨간색의 라이코펜, 흰색의 펙틴과 퀘르세틴. 색을 섞어야 산화질소 경로를 활성화시키고 엘디엘 산화 부담을 낮추고 염증 신호를 줄이고 담즙 배설을 도울 수 있습니다. 마치 오케스트라처럼 여러 악기가 함께 연주해야 아름다운 화음이 나는 것과 같습니다. 반전 삼 시간은 아무 때나가 아니다. 과일은 언제 먹어도 다 똑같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닙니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아침 베리로 내피 스위치를 켭니다. 혈관 내피세포는 아침에 가장 활발하게 반응합니다. 이때 안토시아닌을 공급하면 하루 종일 혈관이 유연하게 움직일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점심, 토마토는 가열과 올리브오일과 만날 때 흡수 효율이 올라갑니다. 점심에 단백질과 함께 먹으면 오후에 에너지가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저녁, 사과 반쪽으로 짧게 마감하고 취침 세 시간 전에는 입을 닫습니다. 늦은 시간에 당분 섭취는 혈당과 중성지방을 불안정하게 만듭니다. 자, 이제 실전으로 들어가기 전에 꼭 기억하셔야 할 주의 포인트 다섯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당뇨 체중 관리 중이신 분. 과일은 정해진 양을 단백질, 지방과 함께 천천히 드셔야 합니다. 과일만 단독으로 먹으면 혈당이 급상승할 수 있습니다. 요거트, 견과류와 함께 드시면 혈당 곡선이 완만해집니다. 이. 신장 질환 칼륨 관리 중이신 분. 베리와 사과는 비교적 칼륨이 낮지만 토마토는 칼륨 함량이 높은 편입니다. 신장 질환이 있으시면 반드시 담당 의료진과 상의해서 양을 조절하셔야 합니다.
삼. 자몽 경고. 자몽은 일부 약물과 상호작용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혈압약, 콜레스테롤 약을 드시는 분들은 자몽을 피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세 가지 과일에는 자몽을 제외했습니다. 사. 소금과 소스. 과일은 달콤으로, 식사는 산미와 허브로 맛을 내서 염분을 낮춥니다. 소금과 소스는 혈압과 혈관 건강에 불리합니다. 레몬, 후추, 바질, 오레가노로 풍미를 올리세요. 오. 일관성이 완벽함을 이긴다. 주 오 일을 목표로 하고 실패해도 다음 끼니에 복귀하세요. 완벽하게 하려다 포기하는 것보다 칠십 퍼센트를 꾸준히 하는 게 훨씬 낫습니다. 마치 이를 닦는 것처럼 습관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원리는 이해하셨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실전입니다. 새 과일을 한 끼, 하루, 일주일로 설계해 드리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따라하기만 하면 됩니다. 일. 베리, 내피를 깨우는 파란 불빛. 왜 이렇게 좋습니까? 베리의 안토시아닌과 퀘르세틴은 산화 스트레스를 낮추고 혈관 내피세포의 산화질소 생성을 돕는 데 기여합니다. 산화질소는 혈관을 이완시키고 혈류를 원활하게 만드는 신호 물질입니다. 또한 베리는 섬유질과 비타민씨가 풍부해서 식후 혈당 스파이크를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마치 혈관에 윤활유를 발라주는 것과 같습니다. 얼마나 먹습니까? 한 컵 팔십에서 백이십 그램 주 오 일을 목표로 합니다. 생베리가 부담스러우면 냉동베리를 쓰셔도 됩니다. 냉동베리는 수확 직후 급속 냉동되기 때문에 영양소 손실이 적습니다. 무가당 제품을 고르세요. 언제 어떻게 먹습니까? 아침 루틴, 무가당 그릭 요거트 백오십 그램에 베리 한 컵과 호두 세 알을 올립니다. 단백질과 지방을 더해 당 흡수를 완만하게 합니다. 천천히 씹으면서 드세요. 십 분 정도 시간을 두고 드시면 포만감이 훨씬 오래 갑니다. 오트볼, 뜨거운 물에 불린 오트밀에 베리와 시나몬을 뿌립니다. 시나몬 향은 식욕을 낮추고 포만감을 늘리는 보이지 않는 장치입니다. 설탕 없이도 달콤한 느낌을 줍니다.
외출용 팩, 작은 밀폐 용기에 베리와 요거트를 나눠 담아 늦은 아침으로 대체합니다. 가성비와 지속성을 동시에 잡을 수 있습니다. 체감 신호. 일주일이면 오전 집중력이 가벼워지고 산책할 때 호흡이 부드러워지는 체감을 보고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숫자보다 먼저 오는 몸의 답장입니다. 이. 토마토 라이코펜의 붉은 방패. 왜 이렇게 좋습니까? 토마토의 라이코펜은 지용성 항산화 성분입니다. 가열과 올리브오일이 흡수를 돕고 엘디엘 콜레스테롤의 산화 부담을 낮추는 데 보탬이 됩니다. 토마토는 또한 칼륨과 폴리페놀이 있어 혈압과 내피 기능에 우호적인 환경을 만듭니다. 마치 혈관의 보호막을 씌워주는 것과 같습니다. 얼마나 먹습니까? 중간 크기 두 개 혹은 토마토 소스 이분의 한 컵, 주 오 일이 목표입니다. 무염 캔 토마토도 훌륭한 선택입니다. 캔 토마토는 이미 가열된 상태라 라이코펜 흡수율이 높습니다. 언제 어떻게 먹습니까? 점심 루틴 프라이팬에 올리브오일 일 스푼을 두르고 마늘을 살짝 향만 내고 토마토를 삼에서 사 분 소태합니다. 소금은 최소로 후추와 바질로 풍미를 올립니다. 이렇게 하면 소금 없이도 충분히 맛있습니다. 지중해 샐러드, 방울토마토, 오이, 올리브오일, 레몬, 코티지 치즈를 섞습니다. 소스 대신 산미와 허브로 만족도를 유지합니다. 신선하고 가벼운 맛이 입안을 깨웁니다. 토마토 수프, 무염 캔 토마토, 양파, 샐러리를 끓여 빵 없이 수프만으로도 포만감을 얻습니다. 겨울철에 특히 좋습니다. 체감 신호. 두 달 루틴 후 식후 더부룩함이 줄고 혈압 변동폭이 완만해졌다고 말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라이코펜은 꾸준함이 답입니다. 삼. 사과 껍질 포함 엘디엘을 붙잡는 흰 밧줄, 펙틴. 왜 이렇게 좋습니까? 사과의 수용성 섬유인 펙틴은 장에서 담즙산과 콜레스테롤을 붙잡아 배출을 돕습니다. 퀘르세틴 등 폴리페놀은 염증 신호를 낮추는 데 기여합니다. 껍질에 유익 성분이 많으므로 깨끗이 씻어 껍질째 드시면 좋습니다. 껍질을 벗기는 순간 영양소의 절반을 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얼마나 먹습니까? 중간 크기 한 개 또는 이분의 일 개 이해 주 오 일이 목표입니다. 소과 작은 사과를 고르면 자연스럽게 양 조절이 됩니다. 언제 어떻게 먹습니까? 오전 이른 저녁 간식, 사과 이분의 일 개에 아몬드 세 알, 호두 세 조각, 캐슈 세 알을 곁들입니다. 삼삼삼 규칙은 뇌에 기억되기 쉽습니다. 간단하고 효과적입니다. 사과 레몬워터, 사과를 얇게 썰어 물병에 넣어 향만 더합니다. 칼로리 없이 입의 심심함을 해소합니다. 여름철에 특히 좋습니다. 사과 계피 구이, 전자레인지로 삼십에서 사십 초만 돌려 계피 한 꼬집을 뿌리면 설탕 없이도 달콤한 향으로 만족감을 얻습니다. 겨울철 간식으로 제격입니다. 체감 신호. 사 주 후 배변 리듬이 안정되고 야식 충동이 줄어드는 분들이 많습니다. 밤의 포만감과 혈당이 함께 정리됩니다. 청소가 일어나는 진짜 방식을 쉬운 비유 세 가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 도로 청소차 비유. 도로에 기름이 덜 흘러야 미끄럼이 줄고 도로 표면이 덜 상처받아야 먼지가 덜 붙으며 신호등이 제때 켜져야 청소차가 제 속도를 낼 수 있습니다. 청소차가 열심히 돌아도 도로 환경이 나쁘면 소용없습니다. 이. 냄비 비유. 바닥이 눌어붙기 전에 불세기를 낮추고 물을 원활히 합니다. 그러면 긁어내지 않아도 자연분리가 시작됩니다. 혈관도 마찬가지입니다. 환경을 바꾸면 혈관이 스스로 정리합니다. 삼. 정원 비유. 잡초만 뽑아도 다시 자랍니다. 토양을 바꾸면 잡초가 자리 잡기 어려운 환경이 됩니다. 새 과일은 토양의 피에이치를 서서히 바꿉니다. 시간이 걸리지만 한번 바뀌면 지속됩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론은 충분히 들으셨습니다. 이제는 실천입니다. 그대로 따라하시면 되는 하루 시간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메모하시거나 영상을 멈추고 사진으로 찍어두셔도 좋습니다. 아침 일곱 시 미지근한 물 한 컵으로 위를 깨웁니다. 찬물보다는 미지근한 물이 좋습니다. 잠자는 동안 비어있던 위장을 부드럽게 깨워주는 겁니다. 아침 일곱 시 삼십 분 베리 요거트 볼을 준비합니다. 무가당 그릭 요거트 백오십 그램에 베리 한 컵, 호두 세 알을 올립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씹는 시간을 십 분으로 늘리는 겁니다.
천천히 씹으면서 드세요. 티비를 보지 마시고 휴대폰도 내려놓으세요. 오로지 음식에만 집중하는 십 분이 하루의 혈당을 결정합니다. 오전 열 시 삼십 분 사과 이분의 일 개와 견과류 삼삼삼을 준비합니다. 아몬드 세 알, 호두 세 조각, 캐슈 세 알. 이렇게 먹으면 당 흡수는 완만하게, 포만감은 길게 만들어집니다. 오전에 출출할 때 과자나 빵 대신 이것으로 채우세요. 점심 열두 시 삼십 분 토마토 올리브 소테를 준비합니다. 프라이팬에 올리브 오일을 두르고 마늘 향만 살짝 내고 토마토를 삼에서 사 분 볶습니다. 여기에 단백질을 더합니다. 생선, 두부, 닭가슴살 중 하나면 충분합니다. 소금은 삼분의 일로 줄이고 레몬과 후추로 맛을 올립니다. 국물은 반의 반만 드세요. 오후 세 시 삼십 분 물 또는 무가당 차를 마십니다. 가당 음료는 영을 원칙으로 합니다. 커피를 드시더라도 설탕과 시럽은 빼세요. 처음엔 밍밍하지만 이 주면 혀가 적응합니다. 저녁 여섯 시 삼십 분 현미 반공기, 채소, 단백질로 구성합니다. 소스는 절반만 사용하고 국물은 정말 최소한으로만 드세요. 저녁은 가볍게, 그러나 허기지지 않을 정도로 드시는 게 핵심입니다. 저녁 일곱 시 삼십 분 입이 심심하면 사과 이분의 일 개로 마감합니다. 이것이 오늘의 마지막 음식입니다. 취침 세 시간 컷오프를 반드시 지키세요. 열 시에 주무신다면 일곱 시 이후로는 물 외에는 입에 대지 마세요. 밤 열 시 조도를 낮추고 휴대폰을 다른 방에 둡니다. 침대는 잠자는 곳이지 휴대폰 보는 곳이 아닙니다. 내일의 혈관을 오늘 밤의 잠이 청소합니다. 수면의 질이 혈관 건강의 절반입니다. 자, 여기까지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핵심만 간단하게 정리하겠습니다. 노트에 적어두시고 냉장고에 붙여두셔도 좋습니다. 베리 한 컵 주 오 일 아침에 단백질 지방과 함께 먹습니다. 무가당 요거트나 견과류와 함께 드세요. 토마토 중간 두 개 또는 소스 이분의 일 컵 주 오 일 가열 올리브 오일로 흡수를 돕습니다. 점심에 단백질과 함께 드세요. 사과 한 개 또는 이분의 일 개 곱하기 이 주 오 일 껍질째 씹어 천천히 먹습니다. 오전이나 이른 저녁 간식으로 드세요. 원칙, 주스는 NO, 통과일은 OK. 소금과 소스는 절제하고 하루 칠천 보 걷기와 결합합니다.
운동과 식사는 한 팀입니다. 특이사항, 자몽은 제외합니다. 약물 상호작용 가능. 질환이나 드시는 약이 있으면 반드시 담당 의료진과 상의해서 개인화하세요. 기억하십시오. 완벽한 하루를 만들려고 하지 마세요. 일주일에 다섯 번만 이 루틴을 지키면 됩니다. 실패해도 괜찮습니다. 다음 끼니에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마치 넘어진 아이가 다시 일어나듯이요. 마지막으로 육십칠 세 김 여사님 이야기를 다시 들려드리겠습니다. 김 여사님은 아침에 베리 요거트 볼, 점심에 토마토 올리브 소테, 저녁에 사과 반쪽으로 두 달을 보냈습니다. 주스는 완전히 끊었고 소금과 소스를 절반으로 줄였습니다. 그 결과 식후에 졸리던 증상이 줄어들었고 산책할 때 숨이 덜 찼습니다. 검사표의 중성지방 화살표는 완만해졌고 혈압의 출렁임도 낮아졌습니다. 약은 전혀 바꾸지 않았습니다. 단지 식탁을 바꿨을 뿐입니다. 여사님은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혈관이 조용해진 느낌이에요. 예전엔 몸속에서 뭔가 소란스러운 느낌이었는데 이제는 고요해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청소는 비밀 도구가 아니라 매일의 작은 습관이 만드는 것입니다. 하루아침에 기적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작은 변화가 쌓이면 삼 개월 후 여러분의 몸은 전혀 다른 환경에서 살고 있을 겁니다. 베리 한 컵, 토마토 두 개, 사과 한 개. 이것이 전부입니다. 복잡한 영양제도 비싼 건강식품도 필요 없습니다. 마트에서 살 수 있는 이 세 가지 과일이 여러분의 혈관을 지킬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부모님과 배우자, 그리고 여러분 자신의 뇌혈관을 지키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면 그냥 나가지 마시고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여러분의 좋아요 한 번이 또 한 분의 식탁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가족 단톡방에, 친구에게 혹은 건강이 걱정되는 지인에게 공유해 주십시오. 공유 한 번이 한 번의 뇌경색을 멀리할 수 있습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다음에도 돈 들이지 않고 실천할 수 있는 건강 루틴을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제가 환자분들께 실제로 권하는 검증된 정보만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건강한 혈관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오늘부터 시작하면 삼 개월 후 여러분의 몸은 분명히 답을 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